안녕하세요. 오늘은 치즈 돈가스, 카레밥, 감자 고로케, 그리고 시원한 냉모밀 준비했어요. 콜라 먼저.
터져버렸어요. 음. 좀 닦고 올게요. 너무 맛있어요. 치즈가 너무 많아요. 음. 카레밥.
감자 고로케예요. 음!
제가 카레밥이 사실 너무 먹고 싶어가지고 카레밥만 시키려고 했는데 냉모밀을 안 시킬 수가 없었어요. 음! 너무 맛있겠다. 음! 음! 치즈가 진짜 두꺼워요. 카레가 너무 맛있어요.
돈가스도 맛있고 냉모밀도 맛있었어요.
치즈가 너무 쫄깃쫄깃해요.
음. 너무 맛있어요. 너무 맛있었어요. 다 너무 맛있었어요.